이 아이폰은 웬만한 시네마 카메라만큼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엄청난 도구입니다. 실제로 아이폰으로 찍은 영화도 발표했었죠. 그런데 오늘의 주인공은 아이폰이 아닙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가격이에요. 자, 이 아이폰을 구매하는 거는 생각보다 엄청나게 골치가 아파요. 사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가격이 정말 요동을 칩니다. 자, 언제는 싸고 언제는 비싸요. 쿨하게 애플 스토어에 들어가서 쿨하게 결제를 하고 나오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최대한 저렴하게 구매를 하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쿠팡으로 가죠. 왜냐하면 쿠팡은 손해를 보지 않는 최소한의 금액으로 판매하는 방법을 알고 있기 때문에 자급제로 구매하려면 쿠팡만한 곳이 없어요. 쿠팡은 이 경쟁력을 위해서 dynamic pricing이라는 정책으로 가격을 책정합니다. 사람들이 쉽게 구매하는 타이밍에 딱 맞춰서 실시간으로 가격을 올리고 또 내리면서 구매를 유도하죠. 심지어 다른 플랫폼의 가격도 비교하면서 가격을 바꿔요. 항상 경쟁력 있는 가격을 갖기 위해서죠. 그래서 이런 아이폰이나 맥북 같은 고가의 제품을 구매할 때는 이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해요. 같은 모델이어도 할인율이 2%인 날도 있고 12%인 날도 있거든요. 그럼 내가 이런 400만원짜리 맥 스튜디오를 사게 되면은 40만원도 넘게 차이가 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계속 계속 들어가면서 최저가가 오기를 기다립니다. 그런데 저는 이 사실을 알았는데도 최저가를 놓쳤어요. 왜냐하면 그 최저점이 어딘지를 모르기 때문이죠. 나는 5%가 최저점인지 알았는데 8%까지 할인을 했네요. 그런데 이제는 이 모든 거를 다 트래킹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폴센트라는 앱이 있는데 이 앱이 있으면은 제품의 가격 할인 역사를 쭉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내가 기다려야 될 할인율 아니면 금액 같은 타이밍도 정확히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내가 원하는 할인 금액이 딱 뜨면은 바로 알림으로 알려줍니다. 이 부분이 중요하겠죠. 지금 이 앱은 앱스토어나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가시면 있어요. 자, 바로 다운로드 받으시고 돈 아끼세요.